연중 제16주간 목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가야지구 청소년 사목 전담 정용진 실바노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복음 13장 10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님께 다가와 왜 저 사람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너희에게는 하늘나라의 신비를 아는 것이 허락되었지만 저 사람들에게는 허락되지 않았다. 사실 가진 자는 더 받아 넉넉해지고 가진 것이 없는 자는 가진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내가 저 사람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이유는 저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하여 이사야 예언이 저 사람들에게 이루어지는 것이다. 너희는 듣고 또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고 또 보아도 알아보지 못하리라. 저 백성이 마음은 무디고 귀로는 제대로 듣지 못하며 눈은 감았기 때문이다. 이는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서는 돌아와 내가 그들을 고쳐주는 일이 없게 하려는 것이다. 그러나 너희의 눈은 볼 수 있으니 행복하고 너희의 귀는 들을 수 있으니 행복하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많은 예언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을 보고자 갈망하였지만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을 듣고자 갈망하였지만 듣지 못하였다. 오늘 강론은 재미있는 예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정말 만약에 제가 개신교에 가서 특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예수님이 구세주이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들을까요? 아마도 목사님은 아니니까요. 신부님이니까요. 조금 불편해 하시겠죠. 그래도 하느님이나 하나님이나 똑같은 분이시고 예수님도 똑같이 믿고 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불교에 가서 설교를 하게 되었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그곳에서 예수님은 구세주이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강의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도 사람들이 겉으로는 듣는 척해도 마음으로 듣지는 않으실 겁니다. 왜? 이분들은 부처님을 믿는 분들이니까. 물론 같은 종교인들이고 나름대로 손님으로 저를 불렀으니 예의는 차리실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통해 구원을 받는다는 말은 깊이 듣지 않으시겠죠. 왜? 부처님이 계시니까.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가 하느님을 믿지 않는 것을 넘어서 신이 있다는 것 자체를 부정하고 공격하는 분들이 모여있는 곳에 초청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곳에서 예수님은 구세주이시고 예수님을 통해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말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도 저는 수많은 공격을 받는다고 정신이 없을 것입니다. 당연히 제가 전한 말들은 모두 허공에 흩어지겠죠. 그리고 이것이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이 가진 자는 더 받아 넉넉해지고 가진 것이 없는 자는 가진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이유입니다. 실제로 성당에 있다 보면 정말 신기한 장면을 봅니다. 정말 제 강론이 꼭 필요하고 정말 강론을 들었으면 좋겠다고 생각되는 사람들은 귀신같이 안 듣습니다. 반대로 제 강론이 필요 없을 정도로 영적으로 넉넉하고 차고 넘치는 분들은 귀신같이 찾아 듣고 영성을 배불리십니다. 그리고 이것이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이 가진 자는 더 받아 넉넉해지고 가진 것이 없는 자는 가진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이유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분들이신가요? 가진 자이신가요? 아니면 가진 것마저 빼앗기는 분들이신가요? 부디 하느님을 가졌고 하느님으로 배부른데도 하느님을 찾아다니시는 그런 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가야지구 청소년 사목 전담 정용진 실바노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정용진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공인회계사 임만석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